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LG 디오스 김치톡톡. 맛있는 김치를 위한 최고의 선택. 21% 할인가로 78만원에 만나보세요. 뚜껑식 2도어 217L 용량으로 넉넉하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는 LG 디오스 김치톡톡 327L 3도어 스탠드형 김치냉장고가 25% 할인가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방문 설치와 크림 그레이 색상으로 주방 분위기를 더욱 화사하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캐리어 모드비 미니 김치 에디션으로 맛있는 김치를 더욱 신선하게. 122L 넉넉한 용량의 락앤락 김치통 3P까지 지금 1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실버 메탈 디자인으로 주방 분위기를 더욱 살려보세요. 2위입니다. LG 오브제 김치냉장고 베이지 색상으로 주방 분위기를 화사하게. 128L 용량의 방문 설치까지 27% 할인가로 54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락앤락 김치냉장고보다 더 특별한 혜택. 1위입니다. 락앤락 미니 김치냉장고 321 화이트 뚜껑형으로 신선함을 오래 유지하세요. 넉넉한 321 용량으로 김치를 더욱 맛있게 보관하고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으로 주방 분위기를 밝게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